자, 중첩 while문을 배우셨는데 그 중첩 while문을 이용해서 한번 이 단부터 구 단까지 한번 출력하는 코드 한번 짜볼게요. 그러면 먼저 이 단을 출력하는 코드를 한번 짜보면 이 단은 결국에는 아까처럼 그대로 짜시면 되잖아요. 자, 단이라는 변수에 이를 넣어주고 i라는 변수에 일 넣어주고 자, while문으로 자, 초기값을 줬으니까 조건식을 그대로 줘야죠. 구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그 다음에 실행문 그대로 f string으로 그대로 주시면 됩니다. 자, 단 곱하기 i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단 곱하기 i, 예. 단 곱하기 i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디 좀 자릿수를 좀 지정해서 좀 맞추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맞추는 걸로 해놓고 그 다음에 end는 자, 엔터키를 제거하게끔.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증감식으로 가고 마지막 이제 else로 빠져나오면서 프린트로 엔터키 하나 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예, 얘가 그대로 나오는데 자, 여기에 <clears throat> 자, 얘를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디, 이 디, 뭐 삼 디로 그냥 뭐 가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잠깐만요. 제가 여기를 조금 좀 넓힐게요. 음. 너비가 다 안 나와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넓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릿수 확보한 다음에 얘를 찍었어요. 그죠? 왼쪽 정렬이죠, 이건. 자릿수 세 자리 확보하고 찍어라. 뭐 이렇게. 여기다가 D를 안 주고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삼 단을 찍으려면 얘가 그대로 밑으로 와줘야 돼요, 또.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단을 그대로 삼을 넣어주고 그대로 찍으면 밑에 거는 삼 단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찍으려면 또 여기다가 단을 하나 증가하겠죠. 그래서 뭐 여기다가 사를 이렇게 넣어주고 뭐 플러스를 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냥 그대로 찍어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한번 보면 자, 얘는 플러스 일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위에 거는 일 단, 밑에 거는 이 단. 아니, 예, 일 단은 없구나. 이 단부터죠. 이 단, 삼 단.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는데 그러면 이거를 하나로 합친다 그러면 자, 이중 while문으로 줄 때 여기 있는 애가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되 여기 있는 바깥쪽 여기 else가.
이쪽으로 오면 되죠. 그죠? 이렇게 오면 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지금 요거 출력하는 이 부분은 어차피 여기 있는 거니까 얘는 지우고, 그죠? 그리고 요 증감식이 저 밑으로 가면 돼요. 그죠? 그래서 증감식은 저쪽 밑으로 가면 되죠. 어차피 여기에 지금 얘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단, 이것도 증감식이죠. 그러니까 얘도 저쪽 밑으로 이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초기 값은 i는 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면 여기가 지금 i니까, 예. 자, 여기에 지금 얘가 뭘로 바뀌면 돼요? 이 단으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 단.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단이 이니까 얘는 결과적으로는 이부터 구까지죠. 도는 것만 보더라도. 그죠? 자, 여기는요. 여기는 지금 i가 일이니까 일부터 구까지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 자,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잘 돌아가나요? 음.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breakpoint 여기다가 잡고 한번 가볼게요. 음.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뭐 한 사 단까지만 한번 출력해 볼게요. 어, 자릿수가 좀 많으니까. 자, 여기서 지금 i의 값을 넣고 단의 값을 넣었어요. 자, 단이 이니까 들어오죠. 그리고 자, 이쪽에서 이제 다시 i가 일이니까 아홉 번 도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어, 잠깐만요. 아, 이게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엔터키를 쳐가지고 얘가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엔터키 하나 증가하니까 else 쪽으로 간 거예요. 예, 제가 자릿수를 좀 줄이려다가 예. 이게 이제 실행 중에 중간에 코드를 바꾸면 그러면 걔가 이제 그 전에 코드가 어디 자리에 있다라는 걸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예, 실행이 일단 되면 이 코드는 바꿔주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자, 그래서 이 구까지 다 돈 다음에 자, i가 십이 되는 순간 지금 커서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있으니까 구 단, 삼 단을 출력하려면 밑으로 커서가 떨어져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빠지면서 여기서 엔터키를 한번 쳐주는 겁니다. 아이고. 이게 디버깅 하다 보면 또 이렇게 그냥 죽는 경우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자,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쭉 가요. 자, 그리고 나서 십이 되는 순간 지금 여기 있죠, 커서가. 얘가 그대로 이제 내려오면서 엔터키를 땅 치면서 커서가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가 있죠. 밑으로. 엔터키 때문에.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단이 하나 증가되면서 다시 이제 단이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또 다시 i가 지금 현재 일로 세팅이 된 거니까 계속 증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코드가 계속 증가가 되면 결국에는 이게 이 단부터 구 단까지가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때는 이제 더 이상 어 저는 이거 다 분석이 됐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 있는 Shift 에프 십이를 딱 누르면 얘가 전, 아, 이때는 이제 break point를 여기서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쭉 내려가면서 break point가 있는 부분까지 도는데 break point 없잖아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애는 실제적으로 빼주셔야죠. 그죠? 네. 어차피 여기서 초기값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면 이게 초기값, 조건식, 그리고 이 전체가 실행문이에요. 저 while의 입장에서 보면 바깥쪽 while문은. 그리고 여기가 증감식이 되는 거고요. 안쪽 while문의 입장에서 보면 초기값, 조건식, 그리고 이쪽이 실행문, 증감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구조로 이렇게 돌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